안녕하세요. 제107회 매경TEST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이번엔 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경제와 경영 각 영역에서 정답률이 특히 낮았던 문제를 하나씩 골라 같이 풀어보려 합니다. 먼저 살펴볼 문항은 경제 사고력을 묻는 문제인데요. 주어진 재화의 생산량과 가격 정보를 보고 GDP 디플레이터라는 물가 지표를 계산할 수 있느냐를 묻고 있습니다. GDP 디플레이터는 소비자 물가지수처럼 직접 가격 조사를 통해 구하는 방식이 아니라 명목 GDP와 실질 GDP를 활용해 간접적으로 산출하는 지표입니다. 복잡한 조사가 없어도 비교적 간단히 물가 수준을 파악할 수 있어서 실무에서도 꽤 자주 쓰이니 개념을 잘 익혀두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문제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아래 표는 빵과 신발 두 재화만 생산하는 A국의 Y0에서 Y1년 재화 생산량과 가격을 나타낸다. 다음 중 A국의 Y1년 GDP 디플레이터를 올바르게 구한 것은? GDP 디플레이터는 실질 GDP에 대한 명목 GDP의 백분비로 계산됩니다. 명목 GDP는 재화 생산력을 해당 연도 가격으로 평가한 것이고 실질 GDP는 재화 생산력을 기준 연도 가격으로 평가한 것입니다. 참고로 기준 연도의 경우 명목 GDP와 실질 GDP는 항상 같으며 이에 따라 GDP 디플레이터는 항상 100입니다. Y1년 명목 GDP는 1,890원으로 계산됩니다. Y1년 실질 GDP는 2,100원으로 계산됩니다. 따라서 1년 GDP 디플레이터는 90입니다. 정답은 1번. 이제 경영 분야 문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기사의 빈칸 A에 들어갈 용어로 가장 올바른 것은? 이 문제는 인적 분할에 대한 것입니다. 시사로 분류되어 있지만 기업 재무에서 중요한 주제입니다. 인적 분할과 물적 분할을 구분하는 가장 명확한 방법은 기업 분할 이후에 신설회사의 주식을 누가 소유하게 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만약 기업 분할 이후 신설되는 자회사의 주식을 분할 전 회사의 기존 주주들이 보유한 지분율대로 배정한다면 이는 인적 분할입니다. 이 경우 기존 주주가 신설회사의 주식을 직접 소유하게 되므로 신설회사에 대해 주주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반면 물적 분할은 기업 분할 이후 신설회사의 주식을 분할 존속회사가 법인 형태로 100% 보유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분할 존속회사는 모회사, 분할 신설회사는 자회사라고 부릅니다. 물적 분할에서는 기존 주주가 신설회사의 주식을 직접 받지 않기 때문에 신설회사에 대한 주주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기업은 경영 효율성, 사업 전문화, 지배구조 개선, 자금 조달, 주주가치 제고 등 다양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인적 분할과 물적 분할을 선택합니다. 각 방식은 주주 구성, 지배구조, 자금 조달 방식 등에서 차이가 있으므로 기업의 전략적 목표에 따라 적합한 분할 방식을 결정하게 됩니다. 정답은 2번.